곱셈 공식을 이용한 수의 계산입니다. 자, 요 형태는 이제 숫자로 나왔을 때 그때 곱셈 공식을 사용해서 좀 더 쉽게 그 다음에 신속하게 계산하는 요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일단 제일 많이 사용되는 것은 뭐냐면 일단 첫 번째 a제곱 마이너스 b제곱꼴을 이용해서 바로 결합형으로 차수를 늘려가는 형태의 문제들이 있어요. 결합형의 형태로 이제 문제들이 많이 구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 치환을 통해서 하게 되는데요. 뭘로 치환하냐면 바로 문자를 이용하는 겁니다. 문자를 이용한 형태. 자, 이런 문제들이 우리 주로 이루게 돼 있어요. 자, 요 부분은 문제를 보는 게 훨씬 더 간단하니까 문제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죠. 자, 308 마이너스, 3008이죠? 3008 마이너스 2000? 네, 3008 플러스 2000. 네, 3008의 제곱 플러스 2000의 제곱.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 형태를 우리가 딱 봤을 때 학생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 복잡해 라고 생각이 드시는데요. 일단은 그것보다는 숫자의 크기보다 수의 배열 상태에서 느껴지는 규칙성을 찾는 게 훨씬 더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보시면 조금만 지켜보시면 아마 느껴지실 거예요. 얘네 둘이 바로 합차 공식이 사용한 형태구나. 합차 공식이 사용 가능한 형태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게 돼요. 그러면 요 두 개를 계산한 결과는 어떻게 되냐면요. 3008, 즉 앞에 거의 제곱, 그 다음에 2000 제곱, 뒤에 거의 제곱, 요렇게 정리가 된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있는 요 부분이 이제 뒤에 붙어줘야 되겠죠. 그러면 3008의 제곱 플러스 2000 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시 뭐가 나오게 되냐면요. 바로 합차 공식이 다시 등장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앞에 거의 제곱, 뒤에 거의 제곱을 다시 해주시면 되니까 3008의 4제곱 마이너스 2000의 4제곱 이렇게 정리된다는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것이 누구와 같다는 얘기냐면 3008의 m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2000의 n제곱 이렇게 얘기를 했으니까요. 지금 나오고 있는 요 4, 요 4가 바로 m의 값을 의미하고요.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요 4, 이것을 n의 값을 의미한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구하라는 것은 n 플러스 n이니까요. 바로 이것은 4 더하기 4, 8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정답은 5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겠죠.
자, 문제 풀어보기. 자, P가 다음과 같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P를 한번 선생님이 써볼 건데요. 자, 이것은 뭐라고 써있냐면 2 플러스 1, 그 다음에 2의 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2의 4제곱 플러스 1, 그 다음에 2의 8제곱 플러스 1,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우리가 이 수의 배열 상태를 보면서 규칙성을 찾아보면 첫 번째에서 2배가 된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2에서 4 2배, 4에서 8 2배 이렇게 증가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자, 이건 결합형이니까 즉 합차 공식에서 나왔다라는 걸 빨리 생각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 맨 앞에 필요한 것이 뭐냐? 첫 번째가 제곱으로 나오기 위한 합차 공식이 되기 위한 음수일 때의 값이 하나가 필요해지는 거죠. 자, 그것을 한번 써보면 앞에 2-1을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근데 이것 자체의 값이 1이기 때문에 있으나 마나한 수인 거죠. 그래서 써주셔도 별 문제가 생기지 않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계산을 해보면요. 자, 요렇게 먼저 계산을 하셔야겠죠? 그러면 이것은 앞에 거의 제곱 2의 제곱, 뒤에 거의 제곱 1의 제곱, 1의 제곱은 1이니까 바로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는 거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에 나오는 2의 제곱 플러스 1과 계산한다면 2의 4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이 2의 4제곱 마이너스 1을 그 다음에 나오는 것과 계산한다면 2의 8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2의 8제곱 마이너스 1과 그 다음에 나오는 2의 8제곱 플러스 1을 계산한다면 2의 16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이것이 바로 p의 값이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2의 16제곱 마이너스 1이죠. 그러면 p 플러스 1이라는 것은 뭐냐? P라는 2의 16제곱 마이너스 1에 1을 더해달라는 뜻이니까 남는 것은 2의 16제곱만 남게 되지요. 자, 이것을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1번. 자, 2 곱하기 4 곱하기 10 곱하기 81을 계산하면 그랬어요. 물론 무식하게 계산을 하고 보기에서 답을 구해도 되겠으나 여기에서는 우리가 곱셈 공식을 잘 사용해서 조금 더 빠르게 계산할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쓰는 게 좋으냐면 2와 4 사이의 평균값을 생각을 해서 한 더해주고 빼주는 것, 이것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기 위해선 이 연속한 두 수가 합이 짝수일 때가 계산이 편해진다라는 것을 알고 계셔야 돼요. 합이 짝수일 때. 짝수일 때. 홀수면 어떻게 될까요? 소수점이 보이겠죠? 그래서 보편적으로 짝수인 경우일 때 우리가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쓸 수가 있냐면요. 2와 4의 평균은 3이니까 2라는 것은 3 빼기 1로 표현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4라는 것은 3 더하기 1로 표시가 가능하고요. 10이라는 것은 3의 제곱 플러스 1로 표현이 가능하고요. 82라는 것은 3의 4제곱, 즉 81에다가 1을 더한 거.
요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이제 우리 학생 여러분들 이게 아마 결합형이라는 거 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자, 어떻게 하시면 될까요? 자, 이놈은 요렇게 계산을 하면 바로 3의 제곱 마이너스 1이라는 거, 그 다음에 다음에 나오는 것과 계산하면 3의 4제곱 마이너스 1이 되겠고요. 마지막으로 3의 4제곱 플러스 1과 곱해주게 되면 3의 8제곱 마이너스 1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이것을 우리가 보기에서 골라주시면 3번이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